안녕하세요. 맨정신 약사 강영한입니다. 어, 저번 시간은 시즌 투 어, 질환별 맞춤 영양소 그 첫 번째로 우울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어, 두 번째 어, 고혈압 맞춤 영양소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했었는데, 급하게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백신 접종 후 극소수로 발생한 혈전증 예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고혈압 맞춤 영양소와 관련이 있는 아스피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피린은 아세틸살리실산이라고도 합니다. 이 살리실산은 원래 버드나무 껍질에서 추출된 물질인데, 어, 기원전 천오백 년부터 기록이 있을 정도로 오랜 기간 인류의 해열, 진통, 소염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 버드나무 껍질에서 추출된, 어, 살리실산은 물질을 녹이고 용해하는 부작용이 심각하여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천팔백구십칠 년 독일 바이엘사가 어, 부작용을 감소시킨 아세틸 살리실산을 합성하여 아스피린은 천팔백구십구 년 소염 해열 진통제로 특허가 등록되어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널리 감기로 인한 발열, 근육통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아스피린은 부작용이 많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이 부작용의 의미를 제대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부작용의 부는 부정의 부가 아니라 부수적인, 둘째라는 의미의 부라는 것입니다. 즉, 부작용이라고 하면은 안 좋은 작용이 아니라 주작용 외에 부수적인 작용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아스피린의 부작용, 즉 부수적인 작용 중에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혈전용해 작용입니다. 즉, 혈전 생성을 억제한다는 것이죠. 이 부작용을 응용하여 심혈관 질환 치료와 예방 목적으로 백 밀리그램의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위벽을 헐게 하고 출혈을 일으-, 출혈을 시키는 또 다른 부작용으로 인해 지금은 위에서 녹지 않고 장에서 흡수되도록 만들어진 장용정으로 부작용을 감소시킨 제제가 시판되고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이렇게 함량에 따라 다르게 복용되고 있습니다. 감기로 인한 발열에는 오백 밀리그램 정제를 하루에 이, 삼 회, 예, 그리고 혈전 생성 억제 목적으로는 백 밀리그램 정제를 특정 기간 동안 하루 일 회 처방되고 있습니다. 이런 근거로 요즘 코로나 백신 접종 후 나타나는 근육통과 발열 시에 복용되고 있는 해열 진통제로 혈전 생성 억제 작용이 있는 아스피린을 제안합니다. 저도 오늘, 어, 코로나 백신을 맞고 왔는데, 예, 일단 맞을만 합니다. 어, 근육통과, 어, 혈전 생성을 예방하기 위해 저는 이 아스피린을 복용했습니다. 물론, 어, 소화성 궤양 환자나 아스피린 천식이 있는 환자, 혈우병과 출혈의 경향이 있는 사람, 어, 기타 부작용이 있는 사람은 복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코로나 백신 접종 후 해열 진통제로 아스피린을 복용할 것을 권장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무쪼록 건강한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를 함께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